바이넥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바이오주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바이오주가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바이넥스의 상승률이 눈에 띄는데요. 바이넥스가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이넥스는 이제 바이오주죠. 예, 그래서 이 생물보안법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이오주들이 요새 많이 빠지다 보니까 어, 바이넥스도 이제 하락을 어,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바이오주가 오늘 어, 전반적으로 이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 어, 강세를 보여주는 종목들을 좀 유심히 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주가 정말 많이 있는데 좀 눈에 띄는 게 이 바이넥스랑 에스티팜이에요. 그래서 다른 바이오주보다 좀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오늘 바이오주들이 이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되는지 오늘 보여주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음, 바이오주가 오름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지금, 어, 고공행진하고 있는 미국 금리가, 아, 빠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맨날 사 점 사, 사 점 오에서 놀았는데 지금 사 점 이까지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리가 이제 빠지고 있는 거고요. 또 우리나라도 이제 그 오늘 국채 금리를 또 인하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부동산 문제 때문에, 예, 동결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깨고 금리 인하를 단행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금리 인하 모멘텀이, 예, 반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바이오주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바이오주가 이제 올라오면은, 어, 그러면은 바이오주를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또 생각해 볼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야, 그렇더라면은 이번에 바이오주를 매매하려면은, 매수하려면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까? 특히 이 트럼프 시대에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지 더 좋은 성과를 보여줄 수 있을까? 자, 이러한 것들을 고려를 하게 된다라면은 어, 중국이랑 반드시 이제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바이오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뭐 그 미국에서는 생물보안법이라고 계속해서 이제 논의가 이제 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중국 바이오 업체를 배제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트럼프가 강하게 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면은 바이오주가 올라갈 때 내가 먼저 사야 될 종목은 어, 미국 생물보안법 관련된 종목이 우선순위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넥스가 이제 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티팜도 관련된 종목이니까 같이 이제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바이오주 상승에는 자, 요런 바이넥스, 예, 요 종목이 더 빠르죠. 그래서 이 종목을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바이오주가 조금 부진한 모습을 계속해서 이제 보여주고는 있지만은 사실 트럼프 피해주를 어, 고려를 해본다면은 바이오는 좀 제한적이거든요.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뭐 자동차나 이런 쪽보다는 영향이 좀 덜할 것 같으니까요. 한번 요번 어, 상승기에 바이오주, 어, 그 중에서도 바이넥스를 어, 주목을 해보시면 어떨까, 아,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아, 바이넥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